전쟁을 많이 치렀습니다. 전쟁을 치른 것은 에, 주민자치조례로 해서 지금 철저히 완전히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국민들 모르고 있잖아요. 심지어 반송 이동에는 도로가에다가 투표, 현장 투표를 합니다. 현장 투표하면 투표 용지에 보면 그냥 좋은 것만 쫙 적어놨어요. 그래서 이거 해서는 안 되는 거다. 그래서 주민들한테 이거는 간첩 잡는 법이 아니고 애기 만드는 그러한 법이니까 이거 투표하지 말라고 하면서 그 직접적으로 한 삼십 분 동안 싸우고, 어, 심하게 좀 싸웠어요. 싸우고, 예, 그러고 나서 우리 국회의원 김미애 국회의원 사무실에 찾아가서 어, 사무국장하고 대화를 나눴는데 기가 찹니다. 기가 차. 기가 찬 게 생동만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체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심지어 뭐라고 하냐, 주민자치조례 기본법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밑에 조례가 있다. 그래 상위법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 나는 없다 하고 자기는 있다 그러고, 부모 없는 자식이 나와 있는 주민자치조례다 받아들이지를 않아요. 그래 내가 내가 이거 또 잘못 알았나 해서 와서 바로 확인해 보니까 기본법은 저지가 됐단 말이에요. 안 통과 안 됐어요. 그럼 지 혼자 이 사생아처럼 주민자치조례가 만들어진 거라 이 말이에요. 그럼 이거를 저놈들은 그 뭐 교도관광시켜준다, 뭐 한다, 뭐 어쩌다 해가 주민들 의향이 어떻습니까? 찬성 투표하라 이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놈들이 그, 그 일을 감행할 것인데, 여기는 보니까 더불어당 임준호라는 놈이 부산에서 처음으로 그런 짓을 해요. 이게 뭐냐, 내년 선거를 보고 이놈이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아닌가? 합리적인 의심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선거운동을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가 거기에서 들어온 전화번호 하는 걸로 해서 연결해서 그 자기 선거운동을 하려고 하는 그러한 어, 일을 벌이고 있다. 그래서 김미애 그 국회의원한테 가서 이거 당신 말 맞잖아. 상위법이 없으면 하위법이 있을 수가 없다 그랬잖아. 하위법 있고 상위법이 없는 거 확인됐으니까 개정시켜라. 어떻게? 전에 법을, 조례를 만들 때는 그 더불어당 전원들이 구의원이고 시의원이고 거의 다 참여하고 있었지 않느냐. 그래서 만들었지 않느냐. 그러나 지금은 우리 우파 구의원, 시의원이 다 당선됐지 않나. 그럼 이건 개정시켜야지. 독소조항 개정시키라. 요게 그 독소조항 일체 말을 안 합니다. 그래 이건 몇 살까지 여기 참여할 수 있노 하니까 중학생부터 참여할 수 있대요. 중학생이 사업하는데 자기가 뭔가 머리를 가지고 그, 그 일에 참여할 수 있습니까? 이래도 너가 이 잘못된 법이 아니가 몰라요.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 국민들을 속아서 투표해서 우리 국민들한테 물어보니까 나 이거 저렇게 하라 하더라 해서 그걸 가지고 바로 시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부산에는 다행히 이제 현수막이 좀 걸리는 전부 다 저한테 연락이 다 옵니다. 이번 주는 정보이동 서병수 사무실에 갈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일이 너무 바빠요. 이놈의 개새끼들이 여기서 뛰나오고 저기서 뛰나오고 막 뛰어나오니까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정신 차려야 됩니다. 잘못된 조례는 우리가 지방선거 때 우리 국민의힘이 대다수가 당선이 다 됐으니까 그럼 이제 뭔가 할 일을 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국, 국회의원이 이 내용을 모른다 이 말이에요. 이 모른다 하는 게 알 수, 뭐, 있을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답이 오기로 국회의원, 우리 김미애 국회의원께서 열심히 해서 이것을 개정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고 문자가 왔습니다. 이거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우리한테 해야 될 임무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보고 아닌 것은 아니다고 이야기를 해줘요. 내보고 또라이라 하고 뭐 보자 그래 좋다 이 말이에요. 거기에서 제일 효과 있는 거는 문재인을 구속하라 하는 거. 오늘 떨어지면 하나 있던데 지나가면서 문재인을 구속하면 윤석열이 구속 안 합니까? 아이고 세상 참 더러운 세상 이런 세상이 있어요. 그래 윤석열이 뭘 잘못했는데 윤석열이 탄핵한다 하고 그, 그게 뭐 일합니까 그게? 그래 우리가 속이는 거기에 홀랑 넘어가가지고 정말 우리 국민들 어떻게 그렇게 잘 속았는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딱 아는 건데 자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산에 우리 부산 카프레이드는 이러한 그 잘못된 부분을 우리 시민들한테 알리고 또 그 알림으로 해서 부산에 잘못되어 있는 이 조례 같은 거 전부 다 개정하는 그러한 역사가 우리가 맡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이번 한 주에도 각 지역마다 사시는데 현수막에 주민자치 뭐 어쩌고 하는 그게 현수막이 딱 있는 거 사진을 딱 찍어 저한테 보내준 거예요. 지금 벌써 반송이동, 완여사동, 그 다음 전포이동, 그 다음 청룡노포동, 일광, 서생, 그 다음 저 선두구동, 바로 옆에 동면 전부 다 합니다. 그래 이걸 그냥 둬가 되느냐 이 말입니다. 우리가 다른 것도 바쁘지만 이거 되면 우리 주민들이 바로 피해를 보니까 이거 반드시 우리가 옳은 것은 옳다 하고 아닌 건 아니다 하고 그 도로가에서 비슷하거든 우리가 조금 불편하더라도 저항을 해서 알려줘야 됩니다. 앞으로 그렇게 합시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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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또 서울에 안 올라가시고 부산 카프레이드를 어, 기억하시고 또 이렇게 오셔서 어, 우리 김성민 교수님 참여하셨는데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한 말씀 듣겠습니다.